아니야.
이거 어, 넘어져 이거.
누르면 큰일 나 하나 터져.
이거 이거.
우루 날려.
응, 요거 주고 요거 던져 던져. 아유 발로 하고 있어도.
아이고 얘 하도 꽉 잡아서 안 됐다 얘.
아 냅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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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.
엄청 꽉 잡았네.
냅둬 저거 시간 지나면 바람 빠져서 괜찮아. 바람 더 빠지면 모서리 안 차게 모서리 차면 다쳐.
하나 이거 봐봐.
이거 차.
잘 놀지 뭐.
모서리 안 돼. 아 축구하는 거야?
발로 차네.
어, 넘어져 불이야.
어우 잘한다. 아 잘한다. 춤 좀 춰봐 공 들고 하가나.
빨간 거 가져와봐. 빨간 거.
하나 공 들고 춤춰. 봐봐봐. 공 들고 춤춰.
이, 이, 하나 이거 갖고 놀아. 이거 이거 이거.
공 들고 춤춰. 랄랄랄랄라 여기서 하나 공 들고 춤춰봐. 해나.
불 켜, 불. 불 켜라고, 불.
아이고.